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
좋은 관계가 곧 좋은 삶을 만든다. 이 말을 누구나 듣고 이해는 하지만 현실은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이어져 온 인간관계, 회사에서 매일 마주하는 사람들, 심지어는 내 혈육까지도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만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걸까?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정리하는 것 사이에서 고민할 때 사람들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관계를 끝낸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쩌면 우리는 불필요한 감정 소모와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삶은 단 한 번뿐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적입니다. 이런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내어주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인간관계는 필연적으로 유한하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관계는 같은 거리에서 유지될 수 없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합니다. 어떤 관계는 깊어지고 어떤 관계는 얕아지며 또 어떤 관계는 완전히 끝나기도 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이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불필요한 관계에서 벗어나 나의 삶을 지키는 방법, 손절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히 냉정하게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면서도 상대방에게 최소한의 상처를 주지 않는 현명한 기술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첫걸음이자 마음의 평화를 찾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첫째, 불필요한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져라. 의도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던 사람이라도 점차 마음의 거리에서 멀어진다면 이를 억지로 되돌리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관계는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성장하거나 퇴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친구들이나 대학 시절의 인연은 종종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는 서로의 삶이 변화하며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저 만남이 줄고 대화가 뜸해지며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떠나보내는 것이 가장 건강한 거리두기의 시작입니다. 억지로 붙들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것은 성숙한 관계의 모습입니다. 둘째, 에너지 뱀파이어와는 단호히 선을 그어라. 우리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에너지 뱀파이어는 관계에서 반드시 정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들은 늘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주변에 퍼뜨려 우리의 정서를 악화시킵니다.
회사에서 늘 불만을 제기하며 자신의 책임을 떠넘기는 동료, 만나기만 하면 자신의 고민만 늘어놓고 상대방의 마음은 신경 쓰지 않는 친구, 이들의 공통점은 타인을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는 태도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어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단호하게 하지만 감정을 실지 않고 거리를 유지하세요. 이는 나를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부드럽지만 확고하게 의사 표현을 하라. 때로는 직접적으로 의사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감정을 폭발시키는 방식이어서는 안 됩니다. 평온한 톤과 명확한 메시지로 상대방에게 우리의 한계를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단호하지만 존중이 담긴 한마디는 많은 것을 해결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처럼 관계를 끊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자신의 필요와 감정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중함은 오해를 줄이고 상대방에게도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넷째, 내 삶의 중심에 나를 두어라. 타인의 요구와 기대를 지나치게 수용하면 내 삶은 점점 흐려집니다. 삶의 주도권은 항상 나에게 있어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내가 감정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손해를 본다고 느껴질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가족이든 연인이든 심지어 가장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내 삶의 평화와 균형을 깨뜨릴 수는 없습니다. 삶의 중심에 나를 두는 것은 이기적이 아닌 나와 주변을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 다섯째, 거리를 조절하며 관계를 지속하라. 손절이 항상 최선의 방법은 아닙니다. 특히 직장 상사나 부모님처럼 완전히 끊을 수 없는 관계에서는 거리 조절이 핵심입니다. 연락 횟수를 줄이고 만남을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가족 간의 어려운 관계에서도 자신의 독립성과 필요를 지키면서 최소한의 예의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거리 조절은 손절을 대신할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지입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간관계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상처받는 이유를 그것이 인간다운 모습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간다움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손절이라는 단어는 종종 냉정하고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나에게 더 나은 관계와 기회를 만들기 위한 성장의 과정입니다.
또한 손절이란 단순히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상대방과 나의 감정을 모두 존중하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불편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시작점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거나 거리 조절을 통해 우리가 얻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나의 소중한 에너지를 빼앗기지 않고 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관계는 선택입니다. 과거의 인연, 의무감, 외로움 때문에 불편한 관계를 끌어안지 마세요. 당신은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존중할 자격이 있습니다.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고 더 가볍고 행복한 길을 걸어가세요. 이제부터는 당신의 에너지가 올바르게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관계가 곧 좋은 삶을 만든다. 이 말을 누구나 듣고 이해는 하지만 현실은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이어져 온 인간관계, 회사에서 매일 마주하는 사람들, 심지어는 내 혈육까지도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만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걸까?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정리하는 것 사이에서 고민할 때 사람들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관계를 끝낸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쩌면 우리는 불필요한 감정 소모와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삶은 단 한 번뿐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적입니다. 이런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내어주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인간관계는 필연적으로 유한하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관계는 같은 거리에서 유지될 수 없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합니다. 어떤 관계는 깊어지고 어떤 관계는 얕아지며 또 어떤 관계는 완전히 끝나기도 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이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불필요한 관계에서 벗어나 나의 삶을 지키는 방법, 손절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히 냉정하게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면서도 상대방에게 최소한의 상처를 주지 않는 현명한 기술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첫걸음이자 마음의 평화를 찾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첫째, 불필요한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져라. 의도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던 사람이라도 점차 마음의 거리에서 멀어진다면 이를 억지로 되돌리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관계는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성장하거나 퇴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친구들이나 대학 시절의 인연은 종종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는 서로의 삶이 변화하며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저 만남이 줄고 대화가 뜸해지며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떠나보내는 것이 가장 건강한 거리두기의 시작입니다. 억지로 붙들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것은 성숙한 관계의 모습입니다. 둘째, 에너지 뱀파이어와는 단호히 선을 그어라. 우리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에너지 뱀파이어는 관계에서 반드시 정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들은 늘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주변에 퍼뜨려 우리의 정서를 악화시킵니다. 회사에서 늘 불만을 제기하며 자신의 책임을 떠넘기는 동료, 만나기만 하면 자신의 고민만 늘어놓고 상대방의 마음은 신경 쓰지 않는 친구, 이들의 공통점은 타인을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는 태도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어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단호하게 하지만 감정을 실지 않고 거리를 유지하세요. 이는 나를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부드럽지만 확고하게 의사 표현을 하라. 때로는 직접적으로 의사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감정을 폭발시키는 방식이어서는 안 됩니다. 평온한 톤과 명확한 메시지로 상대방에게 우리의 한계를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단호하지만 존중이 담긴 한마디는 많은 것을 해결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처럼 관계를 끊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자신의 필요와 감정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중함은 오해를 줄이고 상대방에게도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넷째, 내 삶의 중심에 나를 두어라. 타인의 요구와 기대를 지나치게 수용하면 내 삶은 점점 흐려집니다. 삶의 주도권은 항상 나에게 있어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내가 감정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손해를 본다고 느껴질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가족이든 연인이든 심지어 가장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내 삶의 평화와 균형을 깨뜨릴 수는 없습니다. 삶의 중심에 나를 두는 것은 이기적이 아닌 나와 주변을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 다섯째, 거리를 조절하며 관계를 지속하라. 손절이 항상 최선의 방법은 아닙니다. 특히 직장 상사나 부모님처럼 완전히 끊을 수 없는 관계에서는 거리 조절이 핵심입니다.
연락 횟수를 줄이고 만남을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가족 간의 어려운 관계에서도 자신의 독립성과 필요를 지키면서 최소한의 예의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거리 조절은 손절을 대신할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지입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간관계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상처받는 이유를 그것이 인간다운 모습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간다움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손절이라는 단어는 종종 냉정하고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나에게 더 나은 관계와 기회를 만들기 위한 성장의 과정입니다. 또한 손절이란 단순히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상대방과 나의 감정을 모두 존중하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불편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시작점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거나 거리 조절을 통해 우리가 얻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나의 소중한 에너지를 빼앗기지 않고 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관계는 선택입니다. 과거의 인연, 의무감, 외로움 때문에 불편한 관계를 끌어안지 마세요. 당신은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존중할 자격이 있습니다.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고 더 가볍고 행복한 길을 걸어가세요. 이제부터는 당신의 에너지가 올바르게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관계가 곧 좋은 삶을 만든다. 이 말을 누구나 듣고 이해는 하지만 현실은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이어져 온 인간관계, 회사에서 매일 마주하는 사람들, 심지어는 내 혈육까지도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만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걸까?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정리하는 것 사이에서 고민할 때 사람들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관계를 끝낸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쩌면 우리는 불필요한 감정 소모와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삶은 단 한 번뿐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적입니다. 이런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내어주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인간관계는 필연적으로 유한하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관계는 같은 거리에서 유지될 수 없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합니다.
어떤 관계는 깊어지고 어떤 관계는 얕아지며 또 어떤 관계는 완전히 끝나기도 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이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불필요한 관계에서 벗어나 나의 삶을 지키는 방법, 손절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히 냉정하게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면서도 상대방에게 최소한의 상처를 주지 않는 현명한 기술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첫걸음이자 마음의 평화를 찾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첫째, 불필요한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져라. 의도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던 사람이라도 점차 마음의 거리에서 멀어진다면 이를 억지로 되돌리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관계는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성장하거나 퇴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친구들이나 대학 시절의 인연은 종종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는 서로의 삶이 변화하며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저 만남이 줄고 대화가 뜸해지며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떠나보내는 것이 가장 건강한 거리두기의 시작입니다. 억지로 붙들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것은 성숙한 관계의 모습입니다. 둘째, 에너지 뱀파이어와는 단호히 선을 그어라. 우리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에너지 뱀파이어는 관계에서 반드시 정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들은 늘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주변에 퍼뜨려 우리의 정서를 악화시킵니다. 회사에서 늘 불만을 제기하며 자신의 책임을 떠넘기는 동료, 만나기만 하면 자신의 고민만 늘어놓고 상대방의 마음은 신경 쓰지 않는 친구, 이들의 공통점은 타인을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는 태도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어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단호하게 하지만 감정을 실지 않고 거리를 유지하세요. 이는 나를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부드럽지만 확고하게 의사 표현을 하라. 때로는 직접적으로 의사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감정을 폭발시키는 방식이어서는 안 됩니다. 평온한 톤과 명확한 메시지로 상대방에게 우리의 한계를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단호하지만 존중이 담긴 한마디는 많은 것을 해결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처럼 관계를 끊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자신의 필요와 감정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중함은 오해를 줄이고 상대방에게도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넷째, 내 삶의 중심에 나를 두어라. 타인의 요구와 기대를 지나치게 수용하면 내 삶은 점점 흐려집니다. 삶의 주도권은 항상 나에게 있어야 합니다.
어떤 관계든 내가 감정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손해를 본다고 느껴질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가족이든 연인이든 심지어 가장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내 삶의 평화와 균형을 깨뜨릴 수는 없습니다. 삶의 중심에 나를 두는 것은 이기적이 아닌 나와 주변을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 다섯째, 거리를 조절하며 관계를 지속하라. 손절이 항상 최선의 방법은 아닙니다. 특히 직장 상사나 부모님처럼 완전히 끊을 수 없는 관계에서는 거리 조절이 핵심입니다. 연락 횟수를 줄이고 만남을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가족 간의 어려운 관계에서도 자신의 독립성과 필요를 지키면서 최소한의 예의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거리 조절은 손절을 대신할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지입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간관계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상처받는 이유를 그것이 인간다운 모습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간다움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손절이라는 단어는 종종 냉정하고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나에게 더 나은 관계와 기회를 만들기 위한 성장의 과정입니다. 또한 손절이란 단순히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상대방과 나의 감정을 모두 존중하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불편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시작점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거나 거리 조절을 통해 우리가 얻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나의 소중한 에너지를 빼앗기지 않고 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관계는 선택입니다. 과거의 인연, 의무감, 외로움 때문에 불편한 관계를 끌어안지 마세요. 당신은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존중할 자격이 있습니다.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고 더 가볍고 행복한 길을 걸어가세요. 이제부터는 당신의 에너지가 올바르게 사용되기를 바랍니다.